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육이의 매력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다육이는 그 특유의 귀여운 외모와 다양한 형태 덕분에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. 첫 번째 매력은 바로 그 다양한 생김새입니다. 각기 다른 색상과 모양, 크기의 다육이들이 우리를 매료시키죠. 작은 돌처럼 보이는 다육이부터 우산처럼 뻗어 있는 것까지 종류가 너무 많아 수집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. 두 번째는 관리의 용이성입니다. 바쁜 현대인들에게 다육이는 완벽한 반려식물입니다. 너무 자주 물을 주지 않아도 되고 햇빛만 잘 받으면 쉽게 자랄 수 있죠. 마지막으로 다육이는 집안의 공기를 정화해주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작은 화분 하나로도 내 공간을 아늑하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존재예요. 여러분도 다육이의 매력에 빠져보세요. 그